귀로 듣고 눈으로 보는 공포 라디오 미스테리 굿!
굿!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령으로 돌아온 <laughs> 히렌체입니다.
안녕하쇼. 명나라에서 왔소이다. 이명나라입니다.
옹정황제다. 저는 하이 외점주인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 컨셉 확실하다.
네.
아, 너무 이 약간 금색이 중국에서는 왕실만 입고 있는 색으로 유명했잖아요.
아, 진짜. 어, 음,
네. 어때요? 여러분 좀 잘 어울리나요? 폰 안 보이게 사진 찍으면 진짜 그 황제 사진들이잖아요.
어,
그죠?
그런 느낌입니다.
어,
네.
저는 약간 의견이 분분한데 저 나름대로는 도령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어, 어.
이배우님 아까 뭐라 하셨죠?
음양사, 음양사.
<laughs>
음양사.
음양사.
근데 음양사 하려면 여기 약간 조금 더 다크서클 그려야 될 것 같은
그치,
네.
느낌.
그치.
그리고 우리 하와이 매점주인님은 땅부자 저승사자.
아, 그치, 그치.
아, 그러니까
어.
어쨌든 분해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어, 부가 있어, 부가.
그럼 괜찮습니다.
분해나는, 아, 좋습니다.
어.
분해나는 저승사자
네.
그치, 그치, 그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어,
저희가 이렇게 뭔가 시대상의 느낌으로 옷을 바꿔 입은 이유가 뭘까요?
그치.
그러니까요. 뭘까? 그, 저, 그, 그거 봤어요?
저희가 바꿔 입은 이유.
킹덤?
아, 그거 봤어요.
어, 그거, 그거 뭐야?
킹덤.
그 킹덤 봤어요?
<laughs> 킹덤 봤습니다.
우리가 할 얘기가 그거예요.
네, 바로 조선시대 공포입니다.
네.
조선왕조실록에 실린 무서운 이야기들부터 저희가 조사해온 조선시대 이야기 음, 좀
네. 어, 옛날 책 좀 읽었나봐.
그치.
네.
읽었죠.
과연 뭐 조선시대 좀비가 있었을까, 진짜.
음.
그런 뭐 기원이 된 썰부터
네.
음,
조선시대에 이런 괴물이 있다고? 하는 약간 뭐 이렇게,
어.
놀라운 괴수들의 이야기.
오, 진짜 좀 못생긴 애들 많이
네.
어,
나와요.
그러니까요. 킹덤이 넷플릭스 시청 전 세계 일 위 찍었잖아요.
요즘 이 갓을 못 구해서 안달이래요, 그쪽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 이름도
어, 그죠.
어, 갓.
갓이라고, 갓. 어, 저희가 예고해드린 대로 조선시대 공포 이야기 함께 할 건데요.
그니까, 어.
네, 첫 번째 이배우님과 함께 하시죠.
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좀비의 시작. 이름 모를 괴질이 서쪽 변방에서 생겨 한양 도성에 번지고 여러 도성에 만연하였다. 이 병에 걸린 사람들은 심하게 설사를 하고 이어서 발에서부터 뱃속으로 들어와 순식간에 열 명 중 한두 명도 살아남지 못하였다. 집집마다 전염되어 불똥 튀는 것보다 더 빨리 유행되었는데 옛 처방에도 없어 의원들이 증세를 알 수 없었다. 사망자가 십여 명이었고 일반 관료나 백성은 수를 헤아릴 수가 없어 한양과 지방의 사망자를 합하면 수십만 명이나 되었다. 순조실록 이십일 년 천팔백이십일 팔월 이십이일 김은희 작가가 킹덤을 구상하게 된 계기라고 밝힌 순조실록의 괴질 관련 기사들 중 하나이다. 조선 왕조실록에도 인육 관련 기록이 있습니다.
세종 이십구 년 천사백사십칠 년 황해도 관찰사 이계린이 기근으로 인육을 먹는 사람도 있다고 고하자 조정이 발칵 뒤집힙니다. 세종이 누구에게 들은 말이냐고 이계린에게 직접 추궁하기에 이르게 되는데요. 이계린은 사람들에게 들었던 것인데 잊어버렸습니다 라고 말을 흐립니다. 형조에 불려가 국문을 받으면서 비로소 말을 옮긴 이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대질신문 끝에 말이 와전되면서 벌어진 해프닝으로 결론이 나죠. 이계린을 황해도 관찰사에 파면하면서 사건은 마무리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처리하는 와중에 새로운 인육 사건이 보고됩니다. 황해도 서흥군에서 나무하는 아이들이 산골에서 사람의 고기를 구워 먹은 흔적을 발견했고 무덤을 파헤치고 다니는 자를 용의자로 지목하고 집을 수색했더니 사람 고깃덩어리가 나왔다는 겁니다. 앞의 사건보다 더욱 충격적인 이야기인데요. 이 역시 조사 결과 낭설로 결론이 납니다. 두 사건 모두 최초 보고부터 확인까지 한 달여, 세종 이십구 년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이십삼일 사이에 벌어진 일입니다. 진상조사 결과 헛소문으로 결론을 내렸지만 사람이 사람을 먹었다는 그 사건은 정말 가짜 뉴스였을까요? 네.
와, 기록이 정말
네.
있긴.
왕조실록에 있군요.
근데 옛날에는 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
가짜뉴스?
왜냐면 너무 배고프면은 사실 사람들이 이게 눈이 뒤집힌다고 하잖아요.
그죠?
내가 흙을 먹을지 뭘 먹을지 모르는 게.
어.
맞아요.
그리고 지금처럼 뭐가 기록이 많이 남는 정보시대가 아니었으니까 왕족에서 쓴 거 글 말고 어떻게 민생사까지 어떻게 우리가 역사를 다 알아.
음, 음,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모를 수밖에 없어.
음,
아, 그치. <laughs>
어.
그쵸. 참 씁쓸하네요. 사람이 사람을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것이.
그렇지. 맞아요. 기근이 되게 무서운 것 같아.
네. 자, 두 번째 이야기도 굉장히 솔깃합니다.
음,
저와 함께 하시죠.
음.
조선 왕조실록 숙종 이십이 년에는 평안도에 굶주린 백성이 인육을 먹었으나 몹시 굶주려 실성한 때문이라며 특별히 사형을 감면해줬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선조 구 년에는 식용이 아니라 약용으로 장기매매가 성행했다는 끔찍한 기록이 나옵니다. 인육과 간과 쓸개를 창질을 치료하는 약으로 쓰기 때문에 흉악한 무리들이 모두 배를 가르고 쓸개를 꺼냈는데 이는 그 쓸개를 팔면 많은 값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었다.
음.
그래서 나무에 묶여 배를 갈리운 자가 산골짜기 잇따라 있으므로 나무꾼들의 나무를 하러 갈 수가 없었다.
어.
다시 세종 이십구 년으로 돌아가 봅니다. 인육 사건이 헛소문으로 결론난 바로 다음 날인 세종 삼십 년 일월 십육일 의금부에서는 헛소문을 퍼뜨린 자들을 최고 참형부터 태형까지 처하겠다며 왕에게 승인을 내려달라고 보고합니다.
동부승지 이계전은 이제는 입 다물기를 더 참지 못하겠다. 이 뒤로부터는 비록 참으로 사람 고기를 먹는 일이 있더라도 사람들이 모두 숨길 것이므로 전하께서는 도저히 들으실 수가 없게 될 것이라며 세종에게 팩트폭행을 쏟아냅니다. 삼국사에 사람이 서로 잡아먹은 것을 쓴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옵니다마는 흉년 끝에 이러한 일이 있는 것은 형편상 필연적으로 그리 되는 것이옵니다. 이제 해주는 여러 해 연거푸 흉년이 들어서 사람들의 사망률이 대개 오분의 일이나 되온즉 그런 일이 비록 사실이 아닐지라도 헛말이 아닌 것이 이치에 당연한 일이오니 요망한 말이라고 할 수는 없사옵니다. 세종은 부끄러워하며 애초에 진상조사를 시작한 것도 대신들의 권고에 따른 것이므로 일의 처분도 대신들과 의논해 결정하겠다며 물러섭니다. 언로를 막지 않도록 귀를 열어뒀기에 세종이 성군이라고 불릴 수 있었겠죠. 잔혹한 굶주림 탓에 실성할 지경에 이르면 인육도 먹을 수 있고 돈에 눈이 멀면 산 사람의 쓸개도 꺼내다 팔고 무고한 사람이 죽는다는 걸 알면서도 내 병 고치겠다고 인육을 약으로 사 쓰는 것 모두 사람이 저지른 일이라고 역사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어, 엔딩이 굉장히 교훈적입니다.
오, 진짜 교훈적이다.
음.
결론은 사람이 가장 무섭다.
그치?
또 우리 결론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역사는 되풀이 된다더니 뭔가 안 좋은 일도 옛날이라고 해서 안 일어나는 게 아니었어.
그러게요. 어,
그리고 저는 여기 장기매매
그러니까.
어.
에피소드 보면서
아,
어, 장기매매 일 많잖아요.
요즘에도 어, 장기매매 일어났잖아요. 그런 사건들이 크게 달라진 것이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게. 오죽하면은 이게 배가 다 창자가 없다고 하니까 나무꾼이 나무를 못 타러 간대잖아.
음.
무서워서.
아, 자, 이렇게 인간의 욕심과
아.
그러게.
끝없이 자신만이 건강해지려는 그런 이기심이 이런 화들을 불렀던 것 같습니다.
진짜.
자, 뭔가 교훈과 함께 <laughs> 네.
그러니까 어, <laughs> 갑자기 되게 숙연해진다.
왠지 옛날 얘기는 다 교훈이 있는 것 같아.
어, 교훈과 함께 세 번째는 또 어떤 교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어, 그러게. 어, 진짜. 사실 우리가 조선시대 이제 좀비 얘기 근원이 뭔지 파악하다가 약간 뭐 반지의 제왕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괴물들이
아, 좀 약간 아날로그
음.
어, 조선시대에도 있었다라는 기록이 있어서 저는 그
괴물들.
우와.
괴물류를 좀 몇 개 가져봤어요.
어, 너무 흥미롭습니다.
저번 주에 했던 한라산 백록담 사슴 이어받아서
오.
오.
한라산에 나타난 식인거인
어, 좋습니다.
음.
기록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한라산 가나요?
어,
갑자기?
조선시대 사람들이 거인을 만난 야담은 다른 곳에서도 여러 곳에서도 등장합니다. 십구 세기 작자 미상의 청구야담에서는 제주도에서 만난 백발 노인이 겪은 식인거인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이 거인은 키가 스무 길이나 되고 허리가 열아름이 되었는데 사람을 구워서 씹어 먹었다고 합니다. 또 한 포수가 만난 우라는 거인은 방 열한 칸을 차지할 정도로 컸다고 전해집니다. 동서양 설화 속 인어 이야기는 대개 여성성을 강조하는데요. 이에 반해 거인은 큰 키 외에 잔혹성이 돋보입니다. 세계 최고의 정사 기록인 조선왕조실록에도 이상한 미약인 동물 등이 심심치 않게 등장하는데요. 조선왕조실록 괴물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종 시절에 함경도에 등장한 뱀 모양의 기생충. 함경도 무녀 하나가 뱀 그림을 그려 음식에 넣는 소동이 있었습니다. 무녀는 주문을 외더니 그 음식을 한 남자에게 먹였습니다. 곧 남자가 심한 복통을 호소해 곰치뿌리를 다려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세 마리의 뱀이 뱃속에서 나왔습니다. 그중 두 마리는 죽이고 한 마리는 개 먹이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뱀을 먹은 개가 사흘 만에 죽었습니다. 의아하게 생각한 사람들은 개의 배를 갈랐죠. 놀랍게도 그 뱀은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무녀는 옥에 갇혔습니다. 함경도 감사는 여러 해 동안 갇혀 억울함이 적지 않다. 석방시켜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세종은 무녀를 방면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저주하는 일은 종종 있는 일이나 그림 속 물건이 변해 살아났다는 것은 듣도 보도 못했다면서 황당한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군요.
좀 재밌다.
근데 등치가 엄청 크지 않아요?
와.
방 열한 칸.
바, 그러니까 거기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이런 거 열한 개잖아요.
와, 열한 칸 엄청납니다.
그쵸? 이게 존재할 수 없는 분 아니에요? 이런 분은?
그죠. 그 열한 칸짜리가 <laughs> 흉악하다니까 굉장한 공포였겠다는
어,
네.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으면 에스엔에스 업로드해서 뭐 서로 뭐 어디 나타났다 조심해라 이런 거라도 있을 텐데 그런 게 더 없었을 거
그쵸, 그쵸. 어, 그치, 그치.
음, 음, 그쵸.
아니에요. 그냥 나타나면 무방비로 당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아니, 그 전에 뭐, 요즘에 긴급재난 알림 그렇게 뜨는데 뭐, 걔 열한 개짜리 한 방 열한 개짜리 사람이 걸어다니면은 재난경보 엄청 울리겠죠, 뭐.
아, 그럼 그때는 횃불로 제 경보를.
어. 근데 좀 신기하다.
그러니까.
조선시대에 있었다니까.
이런 기록이.
진짜. 다른 이야기들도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데 그런데 시간 관계상 아,
음. 아,
아!
아쉬워요. 그래서 다음
어, 아쉬워.
아우,
아.
어, 여러분들께서 좋아해 주시면 저희가
그러니까 이제 시작한 줄 알았는데.
진짜.
아.
다음에 이 괴물들
어,
음.
특집, 조선시대 괴물
그러니까.
음.
특집으로 괴물 옷 입고 나올까요?
괴물실록.
<laughs> 괴물실록.
어, 그럼 그때 우리 그거 또 하자.
어.
진청샷. 그래, 아니 누가 제일 무섭나? 누가 제일 안 무섭나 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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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괴물옷 입는 거야.
아, 배틀, 배틀. 잠깐만, 근데 여러분들이, 아, 괴물 좀 별로였다고 하면은.
괴물옷. 어. 그러면 그냥 웃으면서 넘어가는 거지 뭐. 하하하하.
아,
여러분들 엠 와이 엘 에이 제트 와이 비 오 케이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괴물 이야기, 섬뜩한 이야기, 그리고 재밌는 이야기들을 보내주시면 함혜주님이 저에게 보여주실 거예요. 보여주실 거예요.
<laughs> 네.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미스테리굿은 베베 선물샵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베베 점 비즈. 네.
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무섭게 돌아올게요.
네.
지금까지 도령 히렌최.
네, 저는 명나라, 이명나라입니다.
약간 나방 같은데 나방.
옹정제.
예, 옹정제, 이옹정제.
옹정제. 저는 그냥 그 시대에 약간 패셔니스타, 패셔니스타.
오, 좋다.
음.
예.
누나 경성시대에서 도박하는데 있던 사람 같아.
야야야, 자꾸 도- 도박할래 저게 저놈의 학 저거 조동아리를.
도박 왜 나와?
<laughs> 네, 할레주였습니다.
아, 빨리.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 미스테리굿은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어디 가서 말하기 어려웠던 괴기한 경험, 친구에게 들은 귀신 이야기, 트라우마로 남은 정체 모를 형체 목격담, 혹은 귀신보다 무서웠던 사람 이야기도 좋습니다.